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시월 십오일 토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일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지은 두 나귀의 떡 이백 개와 건포도 백 송이와 여름과일 백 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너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하니, 시바가 이르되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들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이다. 왕이 이르되 너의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다 네 것이니라 하니라. 시바가 이르되 내가 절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내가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너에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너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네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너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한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고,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 때에 시므이는 산비탈로 따라가면서 저주하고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리더라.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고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이른지라. 다윗의 친구 아렉 사람 후새가 압살롬에게 나아갈 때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하니 압살롬이 후새에게 이르되 이것이 너가 친구를 후대하는 것이냐? 너가 어찌하여 너희 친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의 택한 자에게 속하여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이다. 또 내가 이제 누구를 섬기리이까? 그의 아들이니이까 아니니이까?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긴 것 같이 왕을 섬기리이다 하니라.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하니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 지리이다 하니라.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그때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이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아멘. 네, 오늘은 환대와 냉대 사이에서, 환대와 냉대 사이에서, 사이에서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다윗이 도망 나오면서 이제 가는 곳마다 어떤 반응이 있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어, 므비보셋의 종이었던 시바라는 인물이, 므비보셋은 사울왕의 아들입니다. 므비보셋의 그 종이었던 시바가 환대를 해줍니다. 이에 반하여 그 뒤에 이어서 오늘 보면 또 사울왕의 친족 중에 하나인 시므이란 사람은 냉대도 냉대도 그런 저주를 왕께, 다윗 왕에게 퍼부어댑니다. 이런 사이에서 감정적으로 요동이 심할 텐데 이때 감정을 다스리고 상황 상황에 대해 대처하여 분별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기분 좋은 것도 아니고 이런 우울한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도 어떻게 해야 될지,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중심, 하나님의 경외심, 그리고 자기는 지금 상황에서 교만하면 안 되니까 자기를 낮추고 낮춰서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자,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 긍휼하심을 받고자 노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완벽하게 뭔가 상황에 대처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인간이 완전한 존재가 아닌데 최선을 다한다고 하지만 한계도 있고 상황 가운데 인간이 주신 감정상의 어떤 것들 때문에 기계적인 객관성을 유지하기는 쉽지 않은 거예요. 그건 하나님도 아실 거예요. 그렇지만 전체적인 맥락에서 다윗은 이전과 달리 더더욱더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이 자신을 바라보실 때 이 상황 저 상황에 어떻게 여기실까? 그리고 내가 어떻게 처신하는 게 최선일까를 늘 중심에 가지고 오늘 상황도 대하는 것 같습니다. 냉대와 환대 사이에서, 환대와 냉대 사이에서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교훈을 얻습니다. 야, 역시 다윗이구나. 이런 부분은 꼭 우리의 삶에 적용해서 도움을 받아야겠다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어떤 사람은 이 시바가 환대해 주는데 시바가 왜 이렇게 나에게 한, 우리에게 환대하냐고 하니까 거기서 말한 내용이 사실은 진실된 게 아니라 거짓된 부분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좀 신중하게 자초지종을 확인해야 되었다. 이렇게 해설하는 부분도 있어요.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상황 속에서 그게 가능하냐 이거예요. 자기를 따로 많은 무리들이 있는데, 허기져 있는데 그 내용의 진위가 나중에 사실인지 아닌지를 드러나겠습니다만은 무비보, 자기 주인 므비보셋에 대하여 일종의 안 좋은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므비보셋의 종임에도 불구하고 다윗 왕에게 이런 환대를 하고 은혜 받기를 원한다고 하니 고맙고 감사하고 지금 이 무리들에게 음식과 이런 것들이 필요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이 좌우지간 그 내용의 진위를 떠나서 지금 누구도 다윗 왕을 돕는다는 게 쉽지 않은 이런 상황 속에서 그렇게 한 것이 고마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환대에 대하여 다윗도 화답을 합니다. 감정적으로 너무 고마웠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시바에게 므비보셋의 소유를 돌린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나중에 이 진위를 다시 확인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이 호의에 대해서만은 다윗이 받아주고 감사에 대한 예를 표하는 거죠. 어, 분별력이 떨어졌다고 생각하는 건 그렇지 않게 생각해요. 저는 이 상황 속에서는 다윗이 내릴 수 있는 한 인간으로서의 최선의 어떤 것이었다고 봐요. 왜냐하면 그러면 시므이에 대해서도 시므이에 대한 냉대, 다윗을 저주하는 것에 대해서도 흔들리는 반응, 인간적인 어, 정욕적인, 육신적인 반응을 해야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우리가 앞에서도 봤습니다만 지금은 영적인 분별력이 그래도 자기를 겸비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관점 속에서 뭔가 반응하려는 노력을 그때나 지금이나 환대 속에서나 냉대 속에서나 가져가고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저주하는 시므이에 대해서 할 때 옆에 있던 스루야의 아들, 스루야의 아들들은 저 개만도 못한 인간 이러면서 가서 처리하겠다고 하니까 다윗은 그러지 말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게 하는 거 아니냐. 아들이라도 압살롬도 이렇게 하는데 다른 사람, 그것도 사울왕과 관련이 있는 저 사람들이야 오죽 더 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나에게 들으라고 하는 소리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고. 내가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너무 과하게 오는 거라면 하나님이 판단할 거다. 내가 감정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선악간에 판단해 주실 것이니 나는 의지합니다. 왜? 지금 하나님이 내게 내리신 이 같은 상황은 내 의를 가지고 드러내는 게 아니라 주어진 환경에서 낮추고 낮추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의 손길만이 다시 다윗을 회복시킬 수 있는 유일한 것이라고 다윗은 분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이 판단해 주셔서 이게 저주가 너무 지나친 저주라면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저 하나님. 혼란 속에 찾아온 많은 거짓과 또 내용들이 있고 그 정보를 확인할 것도 쉽지 않지만 다윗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최선의 어떤 것들을 하고자 긍휼함을 받고자 노력하는 걸 보고 도전을 받습니다. 반대로 압살롬은 지극히 인간적이고 계산적인 그런 걸 하는 걸 봐요. 이 부분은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려운 시절에는 불만도 많겠지만 더욱 하나님께 맡기는, 하나님 중심에서의 판단을 하기 위한 기도, 말씀, 감정적 반응을 오늘 다윗을 보면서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하고 도전받기를 원하고 교훈을 얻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 개인에게는 매우 큰 교훈들이 오늘 묵상되었다고 생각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참된 믿음의 교훈을 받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